해주시면 됩니다.
이 카메라 보고.
네.
누구인가? 네, 양악수술의 목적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마이크 테스트 중. 안녕하세요. 저는 신촌 세브란스 치과대학 병원에서 구강악안면외과를 다시 할게요. 양악수술의 목적은 단순히 이뻐지는 수술이 아닙니다. 불편했던 기능, 교합에 대한 기능을 회복을 하고 얼굴의 비율을 맞추고 자신만의 아름다움을 찾는 그런 것들은 부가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자연스러운 현상인 것이죠. 그래서 양악수술의 근본적인 목적은 기능의 회복에 있고, 그 다음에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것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부가적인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양악수술을 실제로 받아봤는데 받아보지 않은 사람들이 모를 수 있는, 받아본 사람만이 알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불편함, 어, 겪는 그런 과정들, 그런 것들을 어, 환자 입장에서 이해하고 그런 병원을 운영하는 것이 저만의 철학. 최근 들어 쓰리디 시뮬레이션이 양악수술을 할 때 진단 기구로 많이 이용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예전에는 길을 찾을 때 지도를 보고 다녔다고 하면은 요즘에는 전부 다 내비게이션을 보고 다니죠. 어, 예전 수술을 할 때 쓰이던 그런 투디 이미지들, 그런 이미지들에서 이제는 쓰리디 시뮬레이션으로 바뀌고 있는 과정 중이고, 거기에 저희 병원은 선두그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수술의 결과를 실제로 두 눈으로 보고 들어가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수술을 하는 결과에 영향을 크게 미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저희 병원에서는 쓰리디 시뮬레이션을 모든 환자들에서 구현을 하고 있습니다. 수술받은 환자분들이 가장 두려운 시간이 바로 수술을 받은 당일입니다. 변화된 환경과 코로 숨을 제대로 쉴 수 없다는 그런 두려움, 얼굴의 붓기가 점점 증가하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시기에 당직 간호사만 있는 것과 주치의가 옆에서 지켜보고 있다는 것은 그런 두려움을 경감시키는, 환자에게는 매우 큰 안정감을 줄 수 있고 저 자신도 안심하고 환자를 볼 수 있는 환경이 되기 때문에 저는 첫날에 꼭 당직을 서고 있습니다. 음, 양악수술을 받으려고 저희 병원에 상담 오시는 환자분들에게 제 경험을 비추어서 말씀드리는 얘기가 있습니다. 정말 힘든 과정을 겪어야 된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쉽게 생각하지 않고 큰 수술이라는 거를 항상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큰 수술은 한 번이면 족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철저한 준비 과정과 철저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고 쓰리디 시뮬레이션을 기반으로 한 진단이 철저하게 이루어지고 거기에 준비 과정이 더해졌을 때 한 번의 수술로 끝날 수 있도록 그렇게 저희는 환자에게 말씀을 드리고 그거를 구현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끝!
네, 여기서.
야, 야근이다.